안녕하세요. DIY 해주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요, XXL 목도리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네, 아주 큰, 어, 바늘을 가지고 모헤어 빅 이 털실을 가지고 아주 큰 스카프, 아니 목도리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네, 사십 퍼센트 폴리아크릴이고요. 삼십 퍼센트 모헤어, 나머지 폴리아미드입니다. 그리고 백오십 그램짜리 털실인데요. 네, 아주 굵죠? 큰 목도리 한번 꼭 짜보고 싶었는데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네, 색깔이 제가 좋아하는 분홍색인데요. 어, 좋아요. 어떤 예쁜 목도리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네, 중간에서 첫 부분 찾아내서요. 시작을 해줄게요. 자, 기본 매듭 지어주고요. 체인 스티치 해줄게요. 네, 아주 크게 매듭이 잘 지어주고 있죠? 아, 네, color name은 이겁니다. 궁금하실까봐. 네, 넘버가 오이일팔 있고요. 계속 해볼게요. 네, 일 미터 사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했습니다. 그래서 연결을 해줄 건데요. 연결해준 다음에 이렇게 사슬 스티치 한 번 더 올려주시고요. 싱글 크로셰 할 겁니다. 이렇게.
루프 스카프를 하기 때문에 여기가 시작 부분이라고 지금 표시를 해줄게요. 통통하게 잘 짜여지고 있죠? 네, 시작 부분에 거의 다 왔네요. 신경을 써가지고 마무리 해주고요. 다시 싱글 크로셰 해줘야 되는 부분이죠? 이렇게. 네, 다시 표시를 해줬고요. 네, 그 다음 줄에서도 신경을 써서 해줘야 되겠죠? 체인을 한 번 더 쌓아줘야 되잖아요. 네, 이제 다시 또 한 줄 더. 네, 계속 이렇게 반복을 해줬습니다. 아, 아주 예쁜 패턴이 보이는데요. 동글동글한 느낌의 뭔가 꽃무늬 같은 패턴이 이렇게 잘 돼가고 있네요. 네, 다시 시작 부분이죠. 이제 정리해서 잘라줄 겁니다. 네, 이제는 요거를 갖다가 숨겨줄 건데요. 조금 아까 쓰던 것보다 작은 바늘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바느질하듯이 해줄 겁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실 빼주고요. 자, 다시 이렇게 해주면요, XXL 스카프가 완성입니다. 네, 아주 커다란 목도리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네요. 어, 굉장히 마음에 들고 폭신폭신하고 예쁜 색깔의 목도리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주 성공적이네요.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 누르셔서 또 저희 다른 DIY 비디오들 <laughs> 감상해 주시기 바랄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